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HOLIT 홀릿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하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미스터리 모드라고 모든 게임 모드, 뭐 맵, 추가 모드 등이 다 랜덤으로 짬뽕돼서 나오는 처음 보는 신규 모드거든요. 그래서 들어가면 뭐가 나올지 모르는 그런 게임 모드라 보시면 되는데, 제가 개발자 빌드에서 플레이할 때는 이 미스터리 모드에서 브롤볼, 그 불타는 공 모드가 나왔었단 말이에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게 슈퍼셀이 만든 추가 모드들 중에 제일 잘 만든 가장 꿀잼인 모드가 아닌가 싶은데, 그거 오늘 한 번 더 플레이를 해보고 싶어서 오늘 미스터리 모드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 미스터리 모드 할 때는 brawler를 뭘 골라도 상관이 없는 게 어차피 맵 모드가 랜덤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냥 자기가 잘하는 거 고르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잔기술 능력이 삭제되도록 너프된 자넷, 얘 그래도 아직 엄청 좋거든요. 그래서 이 자넷으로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가자! 오케이. 아, 첫 번째 뭐야, 뭐야 방금. 야, 추가 모드가 너무 많았어. 잠깐 네 개나 들어있는데? 그리고 이 맵은 일단은 녹아웃 같죠? 녹아웃? 어, 녹아웃인데, 어, 잠깐만 빨라. 아, 스피디 brawler도 있구나. 잠깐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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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렇지, 잡아주고. 오케이. 와, 야, 이거 스피디 brawler도 있고, 운석도 떨어지네. 야, 운석 맞아 죽었어, 우리 팀. <laughs> 아니, 야, 운석 맞아서 죽으면 어떡해. 아무튼 궁도 빨리 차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보니까 지금. 오케이, 궁 빨리 일단 써가지고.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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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뭐하니? 물에서 뭐하니? 아, 이거 아까 이게 심해 테마라서 물이 약간 파란색이 아니라 검은색이네. 와, 그리고 앵그리 로보도 나와? 와, 야, 무슨 이렇게 정신없는 모드 처음 봤다, 여러분들. <laughs> 자, 두 번째 판은 하이스트. 보니까 스피디 brawler였나? 그거랑 어, 아, 스피디 brawler 아니구나. 궁극기 빨리 차는 건가? 그거하고 뭐였더라? 앵그리 로보였나? 아무튼 좀 헷갈리는데. 오케이. 자, 때려주고, 그렇지. 이거 넘어가, 넘어가서, 그렇지. 때려주고, 그렇지. 오케이. 잘 덮쳤고. 가자, 얘들아. 이러면 금고 때리러 가자. 금고 킹받게 날아서 때리러 가지고요. 오케이, 한 대 때려주고, 오케이. 벌써 들어왔고. 저는 애들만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애들 잡는 게 좀 강하기 때문에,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이런 애들, 엠즈 같은 애들이 궁극기를 못 가게 견제해주면 되고요. 잡아주면 되죠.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폭탄 찍어주고, 오케이. 팽팽. 아, 우리 그럼 잘하네. 그리고 오케이, 나이스. 뒤에서 너 너무 잘해주고 있는데. 오케이, 나이스. 우리 팀 다 잘해주네. 이러면은 나도 천천히 베이스 깔아놓고, 어, 킹 받죠? 체력 못 차서 킹 받죠? 아, 잠깐, 로봇 나온다. 로봇이 나온다고. 잠깐만. 이러면 여러분들 보세요. 로봇을 일로 끌고 와. 로봇 일로 끌고 와가지고 여기서 궁을 쓰면은 어, 바로 애들한테 가죠. 나이스. <laughs> 로봇 끌고 와가지고 자넷을 어그로 까, 끌어버리고, 그리고 바로 또 궁 써가지고 이게 무한궁이 되네. <laughs> 야, 개꿀이다. 이거 재밌는데? 와, 야, 브롤볼 진짜 안 나오네. 이번엔 바운티. 자, 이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 우리 팀 조합이 완, 완전 좋은 것 같은데 이 맵에서 하기에. 오케이, 자, 가봅시다. 때려주고, 야, 에드거, 그렇지. 야, 이거 그리고 무덤지기 모드 있네. 이거 우리가 이러면 엄청 유리한. 날아주고, 그렇지. 안돼 얘들아, 안돼. 그렇지. 맞으면 안되고. 자, 엠버 잡아주고요. 오케이. 상대방 다 근접 brawler라 가지고 아무것도 못할 듯. 어, 잠깐. 아, 아니구나. 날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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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공기도 써, 써주고. 잠깐만, 야, 우리 팀 죽었냐? 잠깐만. 아, 잠깐만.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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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아. 달아, 달아, 달아. 그렇지. 어, <laughs> 어, 무한궁이죠? 어, 무한궁이죠? 잠깐만. 몇 대 맞추면 무한궁인데? 오케이. 그렇죠. 그리고 또 날 수 있죠? <laughs> 야, 자넷 개사기네, 여기서. 무한궁 모드에서 개사기인데, 잠깐만. 어, 또, 잠깐, 잠깐, 또, 또 나면 되죠? 오케이. <laughs> 어, 못 잡죠? 어, 자넷 최고죠? 오케이. 다 찍어주고. 개꿀이네. 궁 또 찼어. <laughs> 어, 그러고, 오면 또 나면 되죠? <laughs> 아, 우리 공중에서 베이스 가젯 사용 못하는 게 좀 아쉽긴 하다. 이게 계속 떠다니면은 베이스 가젯 쓰고 싶은데 안 되네. 와, 이번에는 뭐가 많다. 와, 네 개나 달려있어요, 모드가. 잼그랩 나왔고요. 이게 심해 모드 맵이 위주로 나오는 것 같은데 보니까, 아, 이번에 새로 나온 테마의 심해 맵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유성어 떨어지네. 잠깐만, 유, 무덤지기도 있고 유성어도 떨어지고. 오케이. 때려주고. 그렇지. 얘들아, 잼은 내가 먹을게, 얘들아. 아, 잠깐만. 야, 야, 이거 잼그랩인데 우리 이길 수 있나? 잠깐만. 날아다니자, 이거. 무한, 무한궁 또 쓰자, 이거. 아, 어, 위험할 뻔. 야, 잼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오케이. 아, 이제 빠지면 되겠다. 때려주면서, 야, 로봇 나온다. 야, 로봇 어그로 끌리면 안 된다. 잠깐만. 아, 야, 근데 우리 버즈 들어가 죽으면 잼 모자라잖아. 천천히. 어, 아, 깜짝이야. 와, 깜짝 놀랐네. 잠깐만, 이거. 오케이, 나이스 찍어주고. 잠깐만, 이거 버즈 들어가면 안 돼. 버즈 들어가면 안 돼. 그렇지. 잼 빠지고요. 아, 상대방 로봇 먹느라고 못 오네. 개꿀이네. <laughs> 아, 로봇 어그로 끌려가지고 개꿀이네. 야, 잠깐만, 도안 죽으면 안 돼. 도안아, 안 돼! 안 돼! 도안아, 안 돼. 죽었어. 아, 잠깐만, 야, 이거 내 잼 먹어야 돼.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잠깐만. 애들 자꾸 잼 먹고 죽으니까 내가 먹어야겠다. 오케이, 먹어. 나이스. 그래도 뭐 모드가 재밌으니까 뭐 저럴만하지. 나한테 왜 쓴 거야, 방금. <laughs> 오케이, 날아가면서 마무리. 야, 이거 자넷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진짜로. 오케이, 다음은 또 녹아웃. 이거 아까 했던 거잖아. 아, 이러면은 빠르게 발라버릴게요. 언더독이네. 어, 상대방 조금 하는데, 어, 조금, 조금 하는데, 어, 바로 날아서 잡아버리면 되죠. 오케이. 어, 소용없죠? 공 없죠? 어, 야, 잠깐만. 어, 잘 피한, 어, 잘 피하는데? 어, 어, 잠깐, 우리 죽었어. 얘들아, 안 돼. 얘들아, 안 돼. 어, 잠깐, 얘들아, 안 돼. 어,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자, 빠져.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어, 웨이키 쳐주고요. 그렇지. 비 잡아주고. 그렇지. 날아주고. 오, 야, 위험했다, 지금. 야, 안 돼. 우리 팀 안 돼. 아, 야, 이러면은, 이러면은 드링크 먹고 하자. 오케이. 드링크 먹고. 마무리 해주면 되죠? 마무리 슉! 그렇지. 아, 이거 내가 완전 캐리하는 각 나오는데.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드링크 나왔다. 잠깐만. 와, 오케이, 잡았다. 오, 야, 드링크 먹어야 되겠다. 네, 다, 잘한다, 여기 애들.
You give me this energy.
때려주고, 그렇지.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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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It is like you set me free.
날아오면 바로 까버리면 되죠. 오케이. 따라다니다. 어디 갈 거야? 어디 떨어질 거야?
Chasing highs to stay alive.
어디 떨어질 거야? 내가, 내가 이겨, 내가 이겨, 내가.
But if I'm with you, I'll
와, 이거 언더독인데 그냥 내가 싹 캐리를 해버렸네? 아, 이거 제가 계속 해보니까 맵이 심해 테마 맵만 나오네. 심해 테마에 있는 맵만 나오는데 지금 브롤볼이 제가 이번 새로 나온 심해 테마 맵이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 브롤볼이 안 나와. 개발자 미디어에서는 불타는 공 모드 나왔어가지고 기대를 약간 했었는데, 아, 이거 안 나오는 거 보니까 브롤볼은 없는 것 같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이거 혹시라도 미스터리 모드 하면서 브롤볼 보신 분들은 어, 댓글 한 번만 달아주세요. 브롤볼 해본 적 있는 분들은. 제가 보기엔 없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아, 잠깐만, 달아주고, 야, 이거 로봇 어그로 풀어. 그렇지, 그렇지. 로봇 어그로 살짝 풀고요. 그렇지. 오케이. 뭐 이번 경기는 어, 조합 차이가 워낙 나가지고 쉽게 이겨버렸는데, 아무튼 브롤볼은 안 나오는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어, 마지막까지 찍어버렸고. 오케이. 브롤볼 혹시라도 보신 분들 있으면은 이쯤에 꼭 댓글 달아주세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미스터리 모드 플레이를 해봤는데, 보니까 뭐 showdown은 안 나오고 이번에 나온 맵들 중에 이런 심해, 심해 테마의 맵들만 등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이스트에 좀 있고 바운티 좀 있고, 대신에 브롤볼에서는 심해 테마가 제가 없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브롤볼 맵은 볼 수가 없었고, 핫존, 녹아웃 이런 식으로 대충 이런 심해 테마 맵들을 플레이할 수 있는 모드라고 생각해보시면 될 것 같고, 추가 모드들이 막 네 개까지 붙어서 나오기 때문에 나름 또 재밌긴 합니다. 근데 불타는 공 모드 없는 거는 아, 좀 아쉽긴 한데, 다음에 열릴 때는 뭐 불타는 공 모드도 추가될 수도 있겠죠. 아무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신 분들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활바!